예, 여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식스 케이 파이브 에스에스오입니다. 어, KENWOOD Dual Band TM-D 칠백십 오늘의 두 번째 시간으로 어, 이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이제 리셋이 됐기 때문에 주파수 스텝부터 먼저 맞추도록 할게요. 예, 돌려보면 오씩 올라가고요. 이쪽에 어, 밴드를 돌려서 이쪽 돌리면 이십오씩 올라가요. 이십오. 그러니까 이거를 스텝을 맞춰야 되거든요. 오씩 올라가는 거를 먼저 이쪽에 밴드를 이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로 가고 여기서 맞추도록 할게요. 펑샷을 누르고 그 다음에 다이얼을, 다이얼을 눌러야지 메뉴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메뉴 들어가면 어, 티엑스 알엑스라고 있어요. 티엑스 알엑스 두 번째 그거를 다시 눌러줍니다. 이게 이 기능 들어갈 때 눌러주시면 어, 주파수고, 그 다음 스텝이 오 점 영 한번 더 눌러줘요. 그러면 깜빡깜빡 왼쪽 돌려서 이 점 영 나올 때까지 놔두고 다시 한번 눌러줍니다. 그러면 맞춰진 거예요. 어, 그리고 빠져나가는 게 브레이크예요. 브레, 에, 브레이크로 빠져나가서 또 한 번 더 이에스씨로 해서 빠져나가요. 그러면 맞아, 이, 두 칸씩 올라가요. 이 점 영으로 해놨으니까. 요즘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이 점 영으로 맞춰줘야 되잖아요. 유에이치에프 밴드도. 그러니까 요때 이 점 영으로 맞추려고 하면 요것도 마찬가지 펑샷을 누르고 열을 눌러주고 티엑스를 하고 스텝을 이 점 오에서 이 점 영으로 다시 눌러주면 깜빡깜빡 이 점 영. 그러면 다시 버-, 다이얼 버튼을 눌러주면 세팅이 된 겁니다. 그러면 다시 나가겠습니다. 이에스씨. 예, 나갔어요. 돌려보겠습니다. 이 점 영씩 가죠. 됐습니다. 이러면. 그러면 이제, 어, 여기까지 스텝을 맞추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색깔을 바꾸는 거, 여러분들 알다시피 색깔이, 어, 어, 그린으로 바꿀게요. 블루에서 그린으로 바꾸겠습니다. 여기는 어디 가냐, 에이유엑스, 어, 여기 돌리면, 예, 컬러라고 있어요. 브레이크 컬러. 어, 에언 블루로 돼 있는데, 에언 배열로, 어, 파란 걸로 바꾸기, 그린으로요. 그린으로 딱 합니다. 그린 갔어요. 이게 된 거예요. 그러면, 어, 브레이크 아웃 나가면 됩니다. 자, 이제 요까지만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다음 시간은, 어, 주파수 통 거는 거, 중계기 메모리 시키는 것까지 말씀드릴게요. 세 가지로 나눠서 해줘야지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아요. 자, 간단 매뉴얼입니다. 전체적인 매뉴얼을 다 얘기해 달라고 하면 힘드니까 간단 매뉴얼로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어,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